JR큐슈 레일패스 기차표 온라인 부킹, 지정석 사전 예약하기. 가로로 봐. 1번 임시 비밀번호 받아서 새 비밀번호 설정. 예약 링크로 들어가서 지정석 예약 클릭. 쭉 내려가서 내가 구매한 바우처 번호를 먼저 등록해야 돼. 이메일을 입력하면 메일로 비밀번호 등록 가이드가 오는데 네모친 부분이 임시 비밀번호고 반드시 메일에 밑줄 친 링크로 다시 들어가야 바우처 등록하는 페이지가 떠. 여행사는 본인의 바우처 구매처, 바우처 번호는 동그라미 친 부분의 바우처 번호, 이름은 반드시 이름 성 순서대로 넣고 이메일로 받은 임시 비밀번호, 새 비밀번호 입력하면 비밀번호 설정 끝이야. 2번 레일패스권 바우처 등록. 다시 한번 로그인 페이지로 돌아가서 여행 대행사 클릭, 바우처 번호, 앞에서 설정했던 새 비밀번호 입력하면 로그인 할 수 있어. 3번 원하는 일정 잔여석 확인 후 티켓 구매. 원하는 목적지, 일정, 인원을 검색하고 요금 확인 후에 표가 있으면 원하는 시간을 눌러서 결제까지 마치면 끝이야. 참고로 가는 편과 오는 편이 같이 남아있는지 먼저 확인한 후에 구매하는 게 좋겠지? 4번 레일패스권 실물 교환 창구에서 예매한 티켓 같이 수령. 하카타역에서 레일패스권 실물 교환할 때 이 예약 티켓을 함께 뽑아주시니까 잘 가지고 있다가 기차 타는 날에 그 표를 가지고 타면 되겠지? 빠잉!